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노지고 이학씨입니다. 아, 이번은 캠핑을 갔어야 하는데 아, 시간이 없어서 아, 노지 낚시를 왔습니다. 어, 밤 낚시를 할 거고요. 낮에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일 보면서 아, 낚시 세팅을 한 다음에 밤에 어, 열심히 아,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제가 마이너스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고 오늘 또 낮에는 어, 십육 도까지 올라가는데 어, 밤에가 어, 마이, 어, 영하로 내려간다고 해서 어, 조과가 좋을 듯 안, 하진 않지만 아무튼 어, 이 자리가 어, 돌붕어가 살고 또 월척도 많기 때문에 어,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지고. 네, 아, 힘들게 찌마침부터 다시 하면서 네, 다대 편성 다 세팅이 됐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호봉 파라솔 텐트하고 파라솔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예, 이 안에서 할 거고요. 자, 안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로 들어가면은 예, 오십이 인치 파라솔이라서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따 여기에서 어, 야참도 해 먹을 수 있고요. 자, 여기 체험의 의자에 앉아서 네, 아홉 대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뭐냐면 이글루라고 해서 밤에 영하로 내려가도 이 안에다가 예, 덮으면은 이 안에 이렇게 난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겨울에도 예, 아주 따뜻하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밤낚시 시작하기 위해서 아, 야간 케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습니다. 어, 자, 잡았습니다. 지금 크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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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오, 오, 어, 돌붕어입니다, 돌붕어. 아, 어, 자, 어, 자, 보이시죠? 어, 자, 여기는 돌붕어입니다. 그래서 와, 힘이 좋습니다. 아, 네. 아, 좋습니다. 한수했습니다. 보이시죠? 까만하면서 가운데 줄 가 있는 거. 자, 아, 좋습니다. 어휴, 어휴, 이게 지금, 아, 다른 낚시에 지금 엉켜서 낚싯대 지금 두 대를 다 줄을, 낚싯줄을 다 두 개를 엉켜놨습니다. 아, 힘 좋습니다. 아, 스타트가 좋네요. 아. 자, 아, 지금 밤 열한 시. 네. 아, 보이시죠? 네, 엄청 춥습니다. 자, 야식으로다가 오늘 준비한 것은, 네, 갑부와 무에 오뎅탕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통에 물을 붓겠습니다. 물을 붓고, 자, 그 다음에 버너를 켜겠습니다. 버너를, 어. 자, 버너를 켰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에 무, 무를 넣으세요. 자, 무가 들어가겠죠? 자, 칼은 요거 하나만 다 됩니다. 자, 김장하다가 그냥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무를. 네, 가을 무라서, 네, 맛있습니다. 얇게 얇게 썰어야 잘 익겠죠? 자, 이렇게. 자, 자, 자.
자, 됐습니다. 물 충분히 넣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어묵 만들면 끝입니다. 자, 어묵 들어가고, 자, 두 봉지, 자, 세 봉지. 물 좀 부족하네요. 물 좀 더 넣고. 네. 자, 국물이 있어야 시원하게. 자, 오늘의 야참은 예, 어묵탕. 좋죠. 아주 시원하니 뜨겁게 국물과 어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노지고. 자, 어, 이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얼마나 잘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오뎅이 엄청 불었는데? 자, 아이고, 그래도 맛있어 보입니다. 자, 자, 어묵탕. 예, 추운 겨울에 낚시할 때는 최고죠. 몸도 녹이고, 예, 배도 부르고, 여기에다 내일 아침에 햇반을 해서 죽 끓이면 최고입니다. 자, 좋습니다. 네, 아, 이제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예, 날 샜습니다. 자, 아, 밤사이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고생 좀 했습니다. 아, 오늘은 해가 안 뜨고 구름이 많군요. 자, 오늘의 잡은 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저 옆에 제 친구 잡은 것도 좀 확인했는데, 제 친구 밤에, 친구는 밤새도록 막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잡은 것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 사이즈 좋죠? 네. 아, 고기가 좋습니다. 짱짱합니다, 아주. 아, 자, 이제 아침에 잡은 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프로, 네, 박프로. 박프로님 어제 엄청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박프로님 걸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인데, 예, 어제 많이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 거하고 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그냥 부어겠습니다. 야, 이거 갖고 와봐. 퍼, 퍼, 빨리 다 담아줄게. 아, 야, 씨알 좋습니다. 오, 네. 자, 신발. 자, 신발을 넣고 비교하겠습니다. 신발. 네, 이 정도면 크기가 얼마나인지 아시죠? 예, 이 신발이 한 이백팔십짜리인데, 예. 야, 자, 옵니다, 옵니다. 자, 박프로님 공개. 박프로! 오, 씨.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와. 야, 박프로. 아, 밤새도록 잠 안 자고 열심히 했더니, 야, 대박이다. 우와. 자, 네, 옥계리 돌붕어 박프로님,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아, 키로로 따지면 이거 한 간 나오지?
한간 넘지.
넘지? 야, 대단합니다. 야, 아, 손맛 아주 제대로 봤을 것 같은데. 다음엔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예, 밤낚시 조과, 네, 무척 만족합니다. 이 추운데도 이렇게 씨알 좋은 거 많이 나와줘서, 예, 오늘 한번 참, 아, 좋은 날이었습니다. 야, 대박이다. 야, 빵 분명 크다니? 삼십칠, 팔. 야, 뭐 비교할 거 없냐? 뭐 대놓고? 이 신발, 저 신발. 자, 신발. 야.